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떡볶이 먹고 예수님 더 잘 믿고 친구들한테도 예수님이 너무 좋아요 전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해요. 사랑해요. 네. 지금 몇 학년 됐습니까? 이제 삼 학년. 어, 축하해요. I love you. 떡볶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 어, 주일날 교회 오니까 좋죠?
네.
얼마큼 좋아요?
아유.
많이 좋아요. 이번 주에 올 거지요?
네.
새끼 손가락 고리 걸고 꼭, 꼭 약속해. 새끼 손가락 고리 걸고 꼭, 꼭 약속해. 주일날 만나요.
네.
사랑해요. 어. 교회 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좋지? I love you. 자, 사랑해요. 가세요. 네. 이게, 이게 뭐예요? 떡볶이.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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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맛있게 먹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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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봐. 아이고.
떡볶이 먹어요.
네, 안녕하세요.
빠빠.
어, 빠빠. 안녕. 어. 맞아요. 돌아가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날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면 이름이 뭐더라?
네. 엄마까지 챙겨요.
이제는
엄마 집에 가서 먹는데 집에 가서
예수님 믿어보고 싶지 않아?
응. 어. 그래 같이 먹어.
애기는 무서워해. 사이 잘 가.
너희 오빠랑 동갑인데 그래도.
아, 달려오세요. 어머, 어머, 이게 뭐예요?
엄마가 꽃 두 개 주세요. 목사님
어, 고마워요. 선물, 선물 후리지가 좋아해요. 봄꽃.
아, 봄이라서.
봄이라서. 봄이라서. 내가 옛날에 신혼 때 장 보고 나머지 돈으로 꽃 사왔었어요.
어, 정말요? 어, 오늘 나도 꽃시장 갔다가.
어머.
좀 이제 많이 펴야 돼요.
내가 잘 키울게요.
네.
음, 고맙습니다.
어, 들어가자.
어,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선물을 받았습니다. 떡볶이 전도하잖아. 이런 맛이 있어요. 또 오늘은 또 위로를 받습니다. 하림이도 만나고 하림이도 만나고 꽃도 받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세요. 그래서 매일매일 채원이와 윤희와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여러분, 이런 예수님 믿고 싶지 않으세요? 믿고 싶죠? 교회 오고 싶죠? 일요일 날 열 시까지 교회에 오면 사모님이 그런 재밌는 설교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사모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여러분도 하나님 나라 알고 싶죠?
<laughs> 알고 싶죠? 언제든지 열, 일요일 열 시까지 오면 둘이 같이 와도 되겠다. 그치? 알았죠?
네.
자, 저희가 이제 긴 겨울방학을 끝내고 오늘부터 떡볶이 전도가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왔고요. 또 새로 이사 온 친구들도 왔고요. 이렇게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해요. I love you. 어, 우리 주일날 농구 한번 하자.
네.
알았어. 자, 어, 사모님은 여기 어, 한 세 시까지 교회 있어.
몇 시에요?
두 시 정도, 어, 두 시 정도 와. 그럼 농구하러 같이 가게. 음, 오케이. 음, 사랑해요. 네. 저 친구는 농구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주일날 농구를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음. 이상 끝. 모르죠? 길게 안 들어갔으니까.
빨리 먹어요.
예수님이 그만큼 줘? 많지? 하나 더 줄게. 예수님이 세상을, 예수님은 우리를 엄청 사랑하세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특별하신 분입니다. 이 절은 다음에 알려주겠어요.
간장맛?
사랑해요.
간장맛.
섞어줘?
간장맛.
간장만. 우리 친구는 교회가 다녀봤어요?
아니요.
안 가봤어요?
태권도.
태권도만 다녀요?
매운맛. 매운맛 세 개.
난 맵기 싫어. 나 맵기 싫어.
매운맛 세 개 여기 있습니다. 매운맛 세 개. 자, 자, 사랑합니다. I love you.
떡볶이 먹을 것이다.
저 매운맛
어.
예,
하나만 더
네.
매운 매운맛 세 개.
자, 사랑합니다. I love you. I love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군요. 자, 간장 큰 컵에 간장만?
엄청 오랜만에 떡볶이다.
음, 아, 아빠 목사님 되셨어?
몇 몇 년 동안 쉰 거야.
이번 주
아까 안 먹었더니 정말
어. 내일 목사 안수식이에요.
나 당연하다.
그러면 아빠한테 목인교회 사모님이 축하한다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가방 없으니까 편하다.
섞어줘요? 여기 있어요. 자, 좋아, 많다.
너가 누가 불러? 야, 근데 왜 갑자기 태권도 다니기 싫대요?
자,
야, 나 떡볶이 안 먹어?
자, 사랑합니다. I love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인사하고요.
어?
어, 잘 있었어요? 사모님도 잘 있었어요.
몇 년 만에.
우리
진짜 일 년 만에. 안 탄다!
우리 크리스마스 전에 만나고 이렇게 오랜만이야, 그치?
긴장된다. 네.
여러분, 하나님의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어제처럼. 여러분, 여러분 올해도 하나님 복 많이 받고 건강하세요.
너 어디서
자, 사랑해요. 어, 안녕.
신발이라 안녕하세요.
떡볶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몇 개? 몇 개 먹으려고.